자, 이제 탑의 최상층입니다. 마지막이에요. 레아, 괜찮아? 정신 차려! 흠. 생각한 것 이상으로 의식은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다. 아마도 끝날 때까지 눈을 뜨는 일은 없겠지. 내 녀석. 여신상이 있었어요? 흠. 하지만 일부러 절망에 쓰러지기 위해 찾아올 줄은. 너도 마의 근원에게서 인자를 받았다면 알 것이다. 이미 내가 신을 훨씬 더 초월한 존재가 되고 있다는 것을 말이지. 그래, 이치로 따질 것 없이 실감은 할 수 있다. 하지만 지금은 아직 아니다. 살몬 신전이 끌려내려가 흑진주의 힘이 해방되지 않는 한 내 녀석은 완전하지 않아. 흠, 거기까지 눈치채고 있었나. 역시 나에게서 마의 근원을 빼앗을 생각을 할 만하군. 무엇보다 흑진주의 파괴가 진정한 목적이라는 것을 알아차렸을 때는 과연 기가 막히더군. 확실히 그런 말을 들어도 어쩔 수 없군. 마의 근원과 동화하면서 본체인 흑진주를 파괴한다. 그것은 스스로를 멸하는 행위와 다름없으니까. 어차피 나의 그릇으로는 이 정도가 한계다. 마로서도 사람으로서도 완벽하지 못한 나이지만 궁극의 마인인 내 녀석에게 전력으로 도전하겠어. 으, 안 돼. 소용없다는 걸 알면서도 더욱 도전하려는 그 심경. 역시 이해하기 어렵군. 소용없는지 어떤지는 해보지 않으면 알 수 없다. 나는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모든 일들을 해왔다. 이제 남은 건 운명에 도전하는 일뿐. 너의 가장 뛰어난 부분은 그 완고할 정도의 의지이다. 과연 말을 받아들이고도 자신을 계속해서 유지할 만하군. 하지만 결국 압도적인 힘의 차이 앞에서는 헛된 발버둥에 지나지 않는다. 으, 안 돼. 으.
가진 자와 가지지 못한 자, 이 차이는 절대적이다. 결론적으로 의지 따위로 현실을 바꾸는 것은 불가능하다. 그렇지 않아요. 어, 레아가 말을 했어. 레아. 홍. 그 상태로 눈을 뜬 건가? 하지만 무력하게 사로잡힌 몸으로 무엇을 떠들려고 하는 거지? 토르, 떠올려주세요. 당신은 언제나 벽을 뛰어넘어 왔어요. 그 어설픈 상냥함으로 우리의 마음을 지탱해 주었어요. 마에 의지하면서도 결코 사로잡히지 않고 자신의 길을 찾아냈어요. 모두 정말 사소한 것을 계기로. 토르는 여신의 반지를 꺼냈다. 그것은 저의 힘이 조금이나마 담겨 있습니다. 부디, 그러니. 알겠어. 와, 얘는 피나가 도와주지도 않네요. 혼자 힘으로, 물론 여신의 반지의 힘을 얻었지만. 해냈나? 토르. 흠, 쓸데없는 짓을. 뭐 좋아. 흑진주의 힘도 꽤 돌아온 것 같으니 슬슬 시험해볼까? 하? 설마 마인화할 생각인가? 흠, 너의 쓸모없는 그것과는 이미 차원이 다르지. 마의 근원을 담은 사람과 마의 금, 궁극의 융합 형태. 두 눈으로 똑똑히 보도록 해라! 옵니다. 와, 여기서는 얘는 진짜 동료들이 오지도 않는다. 다른 일에 바쁜가 봐요. 다른 애들 상대하느라고. 여전히 못생겼구만. 어이구, 이걸 봤냐?
무난하게. 아이고! 오, 야, 야. 아니, 두 번째까지는 쉬워요. 세 번째가 문제지. 여기까지는 진짜 쉬워요. 여기, 여기가 문제입니다, 이제. 하지만 여러 번 겪어왔기 때문에 좀 버틸 수 있어. 단지 부활이 없는 이 상황에서 얼마나 잘할 수 있느냐가 문제죠. 어, 제발!
얘는 지금 세 번째 하는 거기 때문에 이게 익숙하죠. 이게 <laughs> 어려울 리가 없어. 얘는 특히 데미지가 무지하게 세서 빨리빨리 깰 수가 있네요. 데미지가 무지하게 세다 이거. 압도적이다. 또 뭐가 있나? 설마 토르만의 뭔가 준비되어 있는 건 아니겠죠? 끝이겠지? 끝나는데요? 너무 쉬운데? 토르 너무 세다. 난이도가 노멀이라서 그렇게까지 어렵지 않은가 봐요. 이렇게까지 할 줄은. 왜지? 왜 내가 지는 거지? 나는 말을 포함한 자신의 힘을 한계까지 발휘했다. 한편 너는 넘치는 힘을 손에 넣기만 했을 뿐 그것을 사용하지 않았다. 거기에 파고들 틈이 있었지. <laughs> 확실히 인정하지. 내 녀석의 몸부림친 힘을. 하지만 우리의 대망을 내 녀석 같은 하찮은 녀석에게 방해받을 수는 없다. 뭔가 있나요? 아, 이렇게 끝날 리가 없죠. 그래, 얜 다른 게 있어야지. 서, 설마 흑진주 그 자체를 폭주시킬 작정인가? 안 돼요. 그런 짓을 하면 흑진주는커녕 당신 자신도 무사하지. 흠, 잘 알고 있지. 손에 넣을 수 없다면 차라리 내 손으로 부순다. 우리 어둠의 일족의 숙명과 인과에 따를 뿐이다. 그건 곤란하군. 꼭두각시는 꼭두각시답게 행동해. 뭐죠? 창이 박혔어. 허? 뭐? 뭐지 이 새로운 전개는? 누구야?
팩트인가? 당신은? 사울토바야? 레아님, 오래간만입니다. 아무런 말씀도 없이 모습을 감추셔서 이 카인 진심으로 염려했습니다. 팩트 맞네요, 팩트. 왜 그러십니까? 그렇게 복잡한 얼굴을 하시고. 이 몸은 충실한 당신의 하인. 마음에 안 드는 일이 있으시면 뭐든지 말씀해 주십시오. 기, 기다려주세요. 어째서 당신이, 아버님이 이런 곳에, 그리고 마치 기회를 가늠하고 있던 듯이 나타나시고. 서, 설마? 역시 당신이었군요. 믿고 싶지는 않았지만. 그 말대로 여기에 있는 어둠의 송이에게 마의 근원에 대해 가르친 것, 살몬 신전을 부상시키는 것으로 흑진주의 잠재 능력을 확인한 것, 그리고 무엇보다 마의 근원을 완전한 존재로 진화시키는 것, 모든 것은 이 카인의 계획에 의한 것입니다. 이 음악이 어디서 나왔나요? 설마 다크팩트 음악인가? 다크팩트 음악이 기억이 안 나요. 그 녀석의 악독함만 기억나지. 하지만 역시 날카로우시군요. 거기까지 꿰뚫어보고 계셨다면 당연히 제가 원하는 것도 알고 계시겠지요. 네. 하지만 당신에게 그것을 허락할 수는 없습니다. 흠, 곤란하군요. 그런 이런. 그 전에 마무리부터 짓도록 하죠. 카, 카인, 팩트. 흠, 수고했다. 하지만 결국 너희의 어둠은 이룬다는 것은 이룬다는 것의 진짜 가치도 모르고 움츠러들 뿐인 미숙한 존재에 지나지 않아. 이 이상 마의 근원을 맡겨둘 수는 없다. 이 자식. 다만 내가 나의 손발로서 다양하게 움직여 주었던 것도 사실. 최소한의 감사의 뜻으로 내가 마의 근원과 융합했을 때에는 충실한 하인으로서 소생시켜주지. 기대하고 있으라고. 다크팩트가 이스 이터널의 보스죠. 녹는다. 내 몸이 녹아내려. 누가, 누가 좀 도와.
지금 다른 애들은 전투가 길어서 아직도 못 오나봐요. 하, 마의 근원. 흠, 앞으로 조금만 더 있으면 완성인가. 야만족의 마도사 치고는 꽤나 열심히 하였군. 흠, 그럼 아버님, 그 이상은 움직이지 말아주세요. 당신이 그것에 가까이 가도록 내버려둘 수는 없습니다. 뭐야, 있었나? 싸움에 진 개가 무슨 볼일이지? 뭐, 모처럼의 마의 인자를 어중간하게 받아들여 놓고 무엇을 위해 그 애송이 일행에게 내 녀석을 맡겼다고 생각하나? 서, 설마 나만 죽지 않고 그들에게 끌려갔다는 건 내가 조금 전에 애송이에게 지시했기 때문이 당연하잖아. 팩트의 핏줄이 마의 인자를 받아들였을 때 어디까지 잠재 능력을 개화시킬 수 있을지 그 실험으로서 말이지. 만약을 위해 유고에게도 똑같이 심어놓도록 명령해 두었지만 설마 내 녀석 같은 쓰레기보다도 더 뒤처져 버릴 줄이야. 정말이지. 형제 모두 엄청난 실패작이라는 것이다. 당신, 당신이란 사람은... 흠. 우와, 얘 좀 센데요? 토르. 말도 안 되는... 영창도 없이 뇌격을? 그러니까 너가 무능하다는 것이다. 무능하다는 것이야. 이 내가 뇌격 따위에 영창이 필요할 것 같으냐? 그렇다면 온 힘을 다해주지. 다 필요 없죠. 세니까. 팩트의 오의, 장벽 마법인가? 방금 전에 애송이의 결계 따위와 같다고 생각하지 말아라. 여신의 반지가 있다고 해도 마찬가지. 나의 장벽을 뚫을 수 있는 것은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다. 안 돼요. 그럼 우선은 마의 근원을 거두어들이도록 할까? 어, 결계를 또 했어. 이런 영원히 고통받는 레아. 레아.
후, 꽤 기분이 좋군. 남은 건 의식을 완료시켜 살몬 신전을 파괴하는 것뿐. 그러면 흑진주의 힘은 해방되어 내 안에 마의 근원이 완전한 존재로 진화한다. 그렇게 하게 내버려 둘까 보냐? 안 돼요. 젠장. 정말 어리석군. 소용없다고 말했을 텐데. 지 자식을 이렇게 할 수가 있나? 친아들이 아닌가? 토르. 안 되겠어. 이 갈고리로는 저 장벽을 돌파할 수 없다. 도대체 어떻게 하면... 다행이다. 늦지 않은 것 같네요. 드디어 왔네요. 어, 혼자 왔어? 허. 피나. 이거 피나님이 아니십니까? 건강해 보이셔서 다행입니다. 하지만 늦지 않았다고 하기엔 다소 늦은 것 같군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토르, 이것을... 오호, 아돌이 썼다는, 아, 얘가 쓰던 검이죠? 이게 처음에 나와요. 얘가 썼다가 부러졌던 그 검입니다. 크레리아 소드고요. 실버 소드를 받았다. 왜 굳이 실버라고 했을까? 이때는 은이라고 부르지 않았을 시절인데. 어, 음악 봐. 그것은 나의 검? 분명히 부러졌을 텐데. 젬마의 도움으로 복원했습니다. 그리고 저를 포함한 모두의 힘이 도신에 깃들어 있습니다. 크레리아는 마력을 증폭하는 금속. 팩트의 장벽 마법일지라도 반드시 부술 수 있을 겁니다. 송구스럽습니다. 시건방진. 오프닝 음악 맞죠? 오프닝 음악.
안 돼. 토르여, 왜 알지 못하는 것이냐? 힘을 향한 끝없는 욕구야말로 팩트 가문의, 아니, 인간의 숙명이다. 여신들은 이것을 계속해서 봉인해왔다. 우리는, 사람은 그 속박으로부터 해방되어야만 한단 말이다. 나도 힘으로 모든 것을 해결하려고 했었다. 하지만 그걸로는 소중한 것을 잃기만 할 뿐이었지. 사람에게 필요한 것은 힘 그 자체가 아니야. 있어야 할 미래를 신중히 생각하여 함께 힘을 합쳐 붙잡으려는 강한 의지와 마음이었던 것이다. 그래서 나는 이 힘을 사용한다. 나를 믿어준 사람들의 마음에 답하기 위해, 이스의 미래를 개척하기 위해. 깨지죠? 아, 얘는 근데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서 아마 몇 번 죽을 것 같아요. 멍청한 놈이. 뭐, 좋다. 그렇다면 그 몸으로 자신의 멍청함을 뼈저리게 느끼도록 해라. 무슨... 설마... 조심하세요. 그는 흑진주 그 자체와 융합해버릴 생각입니다. 그 말대로다. 마의 근원을 손에 넣고 흑진주와 융합하는 것으로 신을 초월하는 마왕이 태어난다. 팩트가 원해왔던 사람이기를 포기하고 도달한 궁극의 존재. 그 탄생을 지켜보도록 해라. 무슨 모습일까? 다크팩트인가? 다무인가?